향이 너무 좋아요.
와.
음. 아니, 그동안 가지가 왜 물컹물컹해서 왜 안 드셨어요? 이렇게 쫄깃쫄깃한데, 젤리만큼 쫄깃, 쫄깃쫄깃한데? 그다음에 이걸 딱 끓일 때 쫄깃쫄깃한 게 느껴지세요, 여러분?
그러니까 고기 같다니까.
씹을수록 이 가지의 달짝지근함이 입안에 이렇게 쫙 퍼져요. 근데 양념이 매콤 새콤하니까 아, 이거는 진짜 밥 반찬 너무 달고 맛있어요.
쫄깃쫄깃한 식감의 신세계. 황지표 가지볶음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?
먼저 그러면 가지를 손질해 볼까요?
네.
예.
자, 가지는 길게 반 갈라가지고 손가락 한 마디 크기, 한 마디 크기가 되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줄 거예요.
음.
아, 어슷으로.
예, 어슷 썰어서 한 이 센티미터.
아.
그 손가락 둘째 마디.
근데 가지볶음은 진짜 저는 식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쫄깃한 그 식감 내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전 솔직히 한 열 번 하면은 거의 아홉 번은
열 번 하면 열 번 아니에요?
한 번이죠. 네. 근데 거의 근데 열 번 중에 열 번은 거의 식감 못 내겠어요.
맞아.
어.
지금 영란 씨처럼 열 번 중에 열 번 실패하시는 분들도 이것만 넣으시면은 쫄깃쫄깃한 가지볶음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
음. 아.
네.
그게 뭡니까?
그것은 바로
그것은?
그것은 바로
그것은?
짠!
식초?
네.
어머, 식초예요?
이 식초인데요.
예. 식초요?
이 식초인데요.
예. 식초요?
예, 이 식초로 가지를 절여주면 식초가 가지에 침투해서 쫄깃쫄깃한 가지볶음이 탄생합니다.
아. 또 식초 안에는 소금과 달리 글루탐산이랑 글리신 같은 감칠맛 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달큰한 맛이 좀 생성이 될 것 같거든요.
아, 식초는 얼마나 녹아가지고 몇 분이나 둘까요?
지금 가지가 세 개.